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립니다. 그리고요, 우리 장로님 지휘하시는 거 보면 필하모니 오케스트라 지휘자 저리 가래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고, 그러니까 우리 성가대원들 최고의 성가대입니다. 우리 오르간, 우리 피아노 반주까지 모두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해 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성가대원들 영성이 아주 찬양이 은혜로운 거는 그만큼 영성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성가대원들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은 또 감사한 것이 우리 앞자리에 오늘 세례 받으시는 분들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고요. 우리 앞에 계시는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의 박수 한번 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일 아닙니다. 내일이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 성탄 축하 예배 나오셨으니까 내일 또 깜빡 잊으시고 주일을 잊지 아니하시도록. 아, 얼마나 축복이에요. 오늘도 예배 드리고 내일은 또 말씀잔치 우리 이영환 목사님 오전 오후에 아주 만명목회 교회를 목회하시던 우리 목사님 지금 영성훈련은 제주도에서 지금 이렇게 이제 사역을 하시는데요. 내일 오셔서 풍성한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옆에 분들 서로서로 여러분 우리 인사하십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또 한 분, 또 반대분에게 한 번 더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한 번 더 인사합시다. 자, 우리 말씀 제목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우리 장로님이 에, 기도를 이 본문을 가지고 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천사가 전해준 기쁨의 소식입니다. 왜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가? 다시 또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오늘 정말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 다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첫째로 메리 크리스마스 이 말의 뜻을 다시금 생각하고 또 우리가 언약을 잡아도요, 어, 과함이 없는 너무나도 복된 메시지죠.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날이에요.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말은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 히브리어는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날 이 성탄절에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경배하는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인공은 주님이시니까요. 주님께만 경배하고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님 때문에 우리도 그 받은 바 은혜가 너무 크고 구원이 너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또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여러분, 오늘 이 하루 가족들과 함께도 그렇게 하시고요. 만나는 분들에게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구약 성경을 보면 많은 선지자들이 에, 예수님의 이 성탄을 예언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날 이 크리스마스를 여러분 예언을 했는데, 우리 여러분 성경 속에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한번 보실까요? 모세가 기록한 내용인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앞으로 이런 분이 오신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그렇죠. 여인의 후손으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임마누엘로 오신 주님이 저희 안에 임마누엘, 이 시간에도 함께 임마누엘, 지금도 임마누엘, 영원히 임마누엘 약속하셨어요. 우리 오늘 몸이 아프시고 몸살 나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저도 예배하러 나오기 전에 전화로 기도한 분이 네 분인가 다섯 분인가 돼요. 그리고 우리 찬이까지 다 전화로 기도해주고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몸살이 나서 우리 김경선 집사님도 또 이 몸이 또 이렇게 몸살 나신 분들 여러분이 또 계시고요. 이렇게 해서 유튜브로 예배하시는 여러분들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집에서 예배하시는 분들도 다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오늘도 예배하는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몸도 주님이 한 분 한 분 다 만져주시고 안아주셔서 또 건강이 새롭게 회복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읽으십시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여기 우리가 육 절 말씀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맸답니다. 통치자를 말하는 거예요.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기묘자라는 말은 원더라는 말인데 모사라, 카운셀러거든요. 기묘자와 모사니까는 아주 원더풀 카운셀러예요. 그 누구에게도 말 못하는 거, 외로움, 괴로움, 아픔, 고통 주님께는 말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께 아뢰할 때 깊이 우리 마음을 만져주시고 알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우리를 이해해 주시고 카운셀러 해주시는 기묘자라 모사라 아주 원더풀한 카운셀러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 이사야 선지자가 일찍이 예언했는데 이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다고요. 그래서 오신 날을 기념해서 우리가 오늘 성탄절 축하 예배를 드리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이 전능이라는 말은 신성을 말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이 기묘자 모사가 되시니까요, 얼마나 이분은 뭐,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깜짝 놀랄 만한 계획을 세우시는 모사가 되시거든요. 여러분, 원래 갔습니다. 내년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내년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깜짝 놀랄 만한 모사를 행하실 것입니다. 모략, 하나님의 모략, 하나님의 지략, 하나님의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더풀 카운슬러가 되어줄 뿐만이 아니라 생각지 못하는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는 전능자라 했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얼마든지 그 일을 계획만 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죠. 할렐루야. 오늘도 성탄절 주님께만 소망을 걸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영존하시는 분이니까 역시 신성이에요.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신 그분은 우리 아버지인데, 여기서 말하는 아버지라는 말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아버지를 말해요. 우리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부족한 그것을 공급해 주시는 아버지를 말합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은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여러분 이렇게 오시는 예수님, 예수님 탄생을 예언한 것인데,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은 이런 분으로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아버지와 같이 또 필요를 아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런 팬데믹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또 우리에게 모든 여러분 연약함을 아시고 붙들어 세워주시면서 공급해 주시는 아버지심을 할렐루야. 그는 평강의 왕이요 평강으로 나라를 다스리시는 왕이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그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룰 이리라 하시, 이루리라 하시더니 칠백 년, 칠백여 년 전에 언약하신 이 언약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천 년에 오시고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경배하기 위하여 이렇게 모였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이 예언의 말씀을 붙들고요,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눈먼 자가 눈을 뜨게 될 것이다. 쩔룩거리는 자가 걷게 될 것이다. 세상에서 의학 과학적으로 고칠 수 없는 병도 치유하게 될 것이다. 이사야 삼십오 장에 보면요, 쭉 말씀하셔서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실제로 눈먼 자 눈 뜨게 해주시고 불치난치병, 흑암의 그늘에 앉아서 신음하는 고통하는 자들을 건져주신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큰 빛으로 오신 예수님, 이런 전등불이 아니라 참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생명과 능력과 권세와 은혜가 이 자리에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운행하고 계심을 찬양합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도 우리가 이 누가복음 이 장에 보게 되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의롭고 경건한 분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분이라고 했어요. 이분은 얼마나 하나님과 친밀한지요, 성령님의 지시를 받았는데 이런 지시를 받았습니다. 메시아가 탄생할 텐데 메시아가 탄생한 것을 보기 전에는 너 안 죽어. 이런 계시를 받았어요. 그리고 얼마나 이분이 성령의 사람인지 성령의 그 지시를 받고요, 예수님 오시는 어, 어, 날을 그렇게 기다렸겠어요. 그죠? 그랬는데요, 이 시몬이 평생 기다리고 기다리고 <laughs> 기다리던 그 예수님을요, 어느 날 감동이 있어가지고 성전을 딱 들어가는데 탄생하신 예수님을 마리아가 안고 요셉과 함께요, 팔 일 만에 할례받게 하기 위하여 또 정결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딱 들어오고, 시몬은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있는데 보는 순간에, 여러분 애기가 많아도 메시아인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시몬이 성령의 사람이니까 메시아, 약속하신, 언약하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줄을 딱 알아보고 이렇게 여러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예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보자 말자 여러분, 시몬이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아기, 아기 예수를 만나자말자 찬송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에 보면 시몬의 찬송이 나옵니다. 찬송을 하고 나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이제 됐어요. 하나님 이제 됐습니다. 저요 죽어도 괜찮아요.
우리가 인생이라는 밭을 가다가 참 구원의 진리요 생명이요 구원의 길 되시는 예수님 만나면요, 인생의 최고의 승리를 하신 거예요. 최고의 복을 받으신 거예요. 시므온이 예수님 만나자마자 하나님 이제 됐습니다. 제가 이제 주님의 품에 가도 할렐루야 여한이 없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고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다. 어, 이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보고 그렇게 모세로부터 예언하셨던, 많은 선지자가 예언했던 바로 그 구원자, 이방의 빛이요 만민의 구원자요, 이스라엘을 통해서 왔으니 이스라엘의 영광이요, 그러니까 온 세계 인류의 구원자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 여러분, 우리 예수님 만나셨으면 아멘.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셨으면 아멘. 이거요, 사단은 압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성령님이 내 안에 내주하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사람이라는 거 아무도 몰라도 사탄은 알아요. 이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네. 세상에는 중간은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마귀의 자녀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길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구원의 주님 예수님. 종교가 다 좋지요. 종교가 많지요. 다 좋은 얘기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길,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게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내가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어쩌면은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고요 구원받은 거, 이, 이 성탄절 아침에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요, 미국 대통령은 늘 여러분 이 대통령 취임식 할 때 예배부터 먼저 드리고 나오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운 나라, 실제로는 국교가 기독교거든. 미국이 청교도들이 신앙생활 잘 하려고 여러분 발견한 신대륙 보스턴 지역에 도착해가지고 세운 나라가 헌법도 성경 가지고 만들고, 그러니까 문화 자체가 기독교면 지금은 타락을 해서 많이 여러분 훼손이 되었습니다만, 이 시므온은 그렇게 고백했다고요. 그리고 아셀 지파의 바누엘의 딸 안나도요, 평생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이 안나는 결혼해가지고 남편하고 칠 년밖에 못 살아, 칠 년 살았나요? 남편하고 몇 년 살았죠?
칠 년. 그리고 여러분 사별을 했어요. 매일 성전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던 안나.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다. 우리 하나님 말씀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 대한, 여러분 시몬도 그날 감동이 있어서 성전에 왔고 안나도 성전에 왔는데 동시에 예수님 만났잖아요. 이 안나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해요? 만난 메시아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여러분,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만난 저희들 두말할 것도 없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왜 기쁜 소식입니까? 우리 말씀만 한 줄 읽고 마칠 건데요. 천팔백팔십 년도에 중국의 목단강 주변에 영국의 스코틀랜드 연합장로교 선교사 존 맥킨타이어, 근데 존 로스 선교사님이 성경 번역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함께한 조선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은 서상륜이라는 사람이에요. 성경책을 번역을 하는데 누가복음을 다 번역을 하고 서상륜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서상륜이 우리 대한민국의 최초의 기독교인, 개종한 최초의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여러분 천팔백칠십삼 년도 일인데 세례받은 때가요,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알렌 선교사님이 소식을 들었어요. 저 동쪽에 미전도 종족이 있는데 그 민족은 너무 게을러, 너무너무 못 살아, 질병이 너무나 많고 교육을 받지 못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귀신을 섬기는데 미신이 막 온 나라에 가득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의사니까 병이 걸려도 약 한 번 못 쓰고 죽어간다는 미전도 종족, 조선 땅 얘기를 듣고 알렌이요, 여러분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와요. 그리고 천팔백팔십오 년도에는 아페셀 언더우드 목사님이 이 땅에 들어오면서 우리 한국에 들어와가지고요, 복음 시대가 열리게 된 거예요. 선교사님들은 복음을 전했고 우리 이민족을 교육을 시켰어요. 그리고 교회를 설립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교육 선진화를 이루고, 여성들 그때는 뭐 진짜 뭐 아무런 권리가 없고 여러분, 근데 여, 여성 인권을 갖다가 성경적으로 회복시키는 신장운동을 하고, 너무 이 백성들이 게을러가지고 양놈, 상놈, 또 노비 이런 계급이 있는 것도 다 타파하는 문화개혁을 여러분 단행을 하고요. 그렇게 하면 이러저러 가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우리 국민들이 미신을 섬기는데 이 땅에는 귀신이 충만한 거라.
여러분, 지금도 우리 동네마다 가게 되면 성황당이 있습니다. 집집마다 귀신을 섬기는 거예요. 부적 붙여놓고 조상 귀신 섬기죠. 마당에는 마당 귀신, 대문에는 대문 귀신, 창고에는 광 귀신, 마루에는 마루 귀신, 여러분 또 사랑채는 사랑채 귀신, 저 화장실에는 식당 귀신, 강에는 강 귀신, 바다에는 용왕신, 용왕 바다 귀신. 뭐 귀신이 없는 데가 없어요. 산에는 산신, 총각이 죽으면 몽달 귀신, 처녀가 죽으면 처녀 귀신, 너무너무. 그래가지고 온통 이 나라는 빗자루를 갖고 빗자루로 마당을 쓸어도 빗자루 귀신도 있어요. 없는 귀신이 없어. 그래가지고 이 나라 사람들은 어째서 나라들마다, 나라가 동네마다 귀신 섬기는 중심지가 딱 있고, 집집마다 안방에도 사랑채에도 빗자루까지 귀신. 그래서 이런 복음을 통해 가지고 복음이 들어오면서요, 문화가 여러분 개혁되기 시작을 하는데, 귀신 충만한 우리 조선 천지가요, 복음이 들어오면서요 개화가 일어난 겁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요, 우리 관혼상제에 눌려가지고 뭐 일을 못합니다. 일을 이사를 가려고 그래도 점치고 가야 돼요. 결혼을 하려고 그래도 무당한테 물어보고 날 잡아야 되잖아요. 예? 또 뭐 이 사람이 내 짝이 맞는가 궁합 봐가지고 또 이렇게 또 맞는가 안 맞는가 또 이렇게 또 무당한테 또 물어봐요. 문제는 뭐냐 그러면 장례식이 되면은요, 우리가 원래는 그 당시에 장례, 우리는 지금 요즘 보통 삼 일장, 길면 뭐 오 일장 이렇게 하는데 최소한 그때는 구 일장이었대요. 아무리 가난해도 구 일장이고 십삼 일장은 보통장이고요. 그 다음에는 십오 일장, 이십일 일장, 삼십구 일장까지 있었는데, 가난한 집 간장 다 떨어지고 된장이 다 떨어지고 먹을 것이 없을 때까지 손님을 치르면서 장례식을 하는 그런 거 다 사실은 복음이 들어오면서 이 땅에 문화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저도 어릴 때 봤어요. 어른이 돌아가시면은 자식들이요, 곡을 하는데 삼 년까지 곡을 하면 밥상 매일 차려놓고 상복을 입고 매일 아이고 아이고 또 자기가 다 하고 나면 또 돌아가면서 바꿔가지고 아이고 매일 곡을 하는 게 그 여러분 짧으면 일 년 길면 삼 년을 했다고. 우리나라가 삼 년을. 복음이 들어오면서 유명한 명문대학교들은 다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세우신 학교들이잖아요. 병원 뭐 다 세브란스 이름, 세브란스가, 세브란스라는 사람이 돈을 제일 많이 내서 기부를 제일 많이 해서 시, 시작이 돼갖고 지었기 때문에 세브란스 병원이거든요. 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하고 살기 좋은 나라로 급격하게 여러분 문화개혁과 더불어서 번영하게 된 거, 이거는 과학적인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됐는데 크리스마스가 왜 기쁜 소식인가? 십 절 십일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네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온 동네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저와 여러분에게 기쁜 소식, 이거는 참 놀랍고 신기해요. 예수 믿는 일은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저는 지금 고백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제 목숨이 백 개면요, 백 개 다 주님을 위해 드리겠어요. 제 목숨이 천 개라면 천 개 다 몽땅 주님을 위해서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좋아져요. 그분의 생명, 그분의 능력, 그분의 은혜, 그분의 사랑, 그분의 권세, 그분에게 하늘이, 그분에게 땅이, 그분 안에 모든 것이, 하늘과 땅에 충만한 모든 것이 그분 안에 다 있고요. 그분이 우주 만물을 창조, 별과 별 사이가 오억 광년, 별과 별 사이의 거리가 그렇게 먼데 이게 이천억 개가 넘는 은하계의 무리만 봐요. 창조주 되시는 그분, 우리 주님, 주님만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왕으로 오셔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우리의 죄 문제, 저주의 문제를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로 다 용서하소서 죄 없다 인정해 주시고, 길이 그렇게 많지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어찌 찬양을 하지 않겠어요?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저도 여러분도 저에게 한번 해주세요. 해주실 겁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정말 마음을 담아서 진심으로 할 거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정말 즐거운 크리스마스에, 복된 크리스마스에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잖아요. 그리스도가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가 매, 매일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가 매일 크리스마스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